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자, 좋아요 개수가 현재 구십 개 정도 되는데 제가 백 개 딱 오늘 채울 수 있도록 열 분만 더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까지 준비했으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돈이 굴러 들어오는 방송, 십억 부자가 되기 위한 방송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부자가 되는 좋은 기운 제가 나눠드릴 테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복 받으시고 그 다음에 부자 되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존경하고 너무 사랑하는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과 딱 일 분 동안만 소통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종목 추천까지 제가 다 드릴 테니까 돈이 굴러 들어오는 행운 방송 보시고 여러분들 현찰로다가 이렇게 하루에 오백씩 뽑아가지고 부자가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현찰 십억이 요 정도 돼요. 현찰 십억씩 하루에 오백만 원씩 벌어가지고 여러분들 금방 십억 달성하면 됩니다. 자, 부자가 되는 좋은 기운만 받으면, 운때만 트이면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도 여러분들 금방 십억 달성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행운, 좋은 기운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인생 살아보신 분들 알겠지만 정말 말도 안 되게 인생이 꼬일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또 운이 트이면 돈이 이렇게 콸콸콸 그냥 돈벼락이 쏟아져서 현찰로 이렇게 여러분들 십억씩 들고 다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좋은 기운이 중요하고 좋은 사람들과 여러분들 어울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나눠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드리는 좋은 기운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올 한해는 진짜 돈 왕창 벌어가지고 나도 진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부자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월급만 받아서 부족하다, 나는 돈 좀 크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기운이란 좋은 종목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돈 버는 방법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모두 모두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여러분들 화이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이렇게 좋은 말을 많이 하고 여러분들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지 좋은 기운이 흘러들어와서 돈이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인생도 한번 힘내보자. 나 진짜 준비됐다. 돈 벌 준비됐다. 진짜 화이팅할 준비됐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만, 간절한 분들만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제 번호 위에 보이실 거예요. 위에 있는 제 번호로 화이팅이라고 딱 세 글자 화이팅 해라고 화이팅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우리 인생도 화이팅하고 우리한테 들어올 돈도 화이팅! 딱 힘차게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할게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돈 버는 좋은 기운 딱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줄 수 있는 좋은 종목들 답장해 드릴게요. 좋은 기운이랑. 여러분들 저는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 좋은 기운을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드리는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이렇게 현찰로다가 십억씩 집에다가 쟁여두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제 번호로 화이팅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부자가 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 운때만 트이면 돈이 굴러 들어옵니다. 백만 원 가지고도 운때만 트여서 돈이 막 굴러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육 개월 만에 금방 십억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기운이랑 좋은 종목을 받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알려드린 좋은 기운 받고 이렇게 현찰로다가 진짜 십억, 이십억 막 이렇게 벌어보고 싶다. 십억 벌기 다 같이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힘차게 화이팅이라고 위에 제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화이팅이라고 문자 한번 줘보세요. 어떻게 되나, 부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문자 보내보세요. 여러분들 부자가 될 거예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돈 버는 법 알려드리고 돈 벌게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를 잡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부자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게요. 어떻게? 제가 좋은 기운 나눠 드린다는 거죠. 그것도 무료로. 무료로 좋은 기운 나눠 드릴 테니까 제가 드리는 기운 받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종목 추천까지 드릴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받아보시고 함께 매매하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부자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맨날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생각만 하고 좋은 기운만 받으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좋은 기운만 있으면 운때가 열리고 돈이 막 벼락처럼 쏟아질 거예요. 막 어이쿠 돈이 너무 많아. 주머니가 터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돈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때 여러분들 도박만 안 하면 돼요. 도박만 안 하시면 여러분들 돈 지킬 수 있고 부자 될 수 있어요. 제가 부자 되는 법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좋은 기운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저 또한 그랬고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기운 알려드릴 거예요. 좋은 기운 드리고 저점에서 또 상승이 나올 만한 좋은 종목까지 제가 골라드릴 테니까 좋은 기운도 받아보시고 좋은 종목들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런 거 챙겨가지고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돼요. 나도 한번 좋은 기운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거든요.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여러분들 그냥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화이팅이라고 보내시던지 화이팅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딱 적어서 보내보세요. 어떻게 되나, 제가 뭐라고 답장 드리나, 어떤 종목을 드리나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거든요. 땡전 한 푼 안 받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답장 드리냐, 어떻게 좋은 기운 드리고 어떤 종목 드리나 여러분들 한번 문자 보내보세요. 그럼 답장 갈 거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를 잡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제가 무료로 지금 돈 받겠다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공유해드리고, 제가 부자가 됐으니까 이제 좋은 기운도 나눠드린다고 하잖아요. 다 해드리잖아요. 이게 저 또한 옛날에 좋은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일 좀 하고 싶어서 인생에서 세 번 오는 천금 같은 기회가 바로 오늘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은 기운이 없어서 돈을 못 벌었던 거예요. 인생이 좀 꼬였던 거죠. 근데 그런 것들 제가 다 풀어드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제가 돈 좀 왕창 벌어보자, 나도 부자가 돼보고 싶다, 간절한 분들 제가 돈 벌게 도와드릴게요. 자, 이천이십삼 년 돈 좀 왕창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예요. 저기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 아니면 화이팅 힘내자, 부자되기 출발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숫자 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참여나 화이팅이나 이나 여러분들의 각오 딱 적어서 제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절한 분들에게는 좋은 기운도 나눠드리고 종목도 드릴게요. 제가 드린 종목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문자 보내보고 얼마나 오르나 얼마나 오르나 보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 엄청 오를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막 백만 원 가지고도 천만 원 만들고 천만 원 가지고도 십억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돈을 불리는 거지 여러분들 일만 해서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좋은 기운을 받고 투자를 잘 하셔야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돈 좀 벌어가지고 이렇게 부자가 됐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도박하시면 안 돼요. 도박만 안 하시면 여러분들 부자로 살 수 있어요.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릴 건데 백만 원 가지고도 여러분들 차곡차곡 벌게 해드려서 십억 벌게 해드릴 수 있어요. 좋은 기운 드릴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 도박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약속하고 이거 약속한 분들에게만 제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종목 추천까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어떤 종목들이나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종목이에요. 자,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는 게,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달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면 돼요. 이 종목이 왜 오르고 이게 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건지 제가 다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여러분들을 돈 벌게 해줄 종목이다. 이 종목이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나도 한번 부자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번호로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부자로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도 알려드리고.
이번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여러분들 다음 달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번 달에 얼마 오를지 아세요? 이 종목이 엄청나게 상승할 거예요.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무료거든요. 무료니까 인생에서 오는 기회잖아요. 이런 기회 잡고 여러분도 이 종목으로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종목들 특징 한번 볼게요. 자, 작년에 여러분들 천 퍼센트 정도 상승한 종목이에요. 천 퍼센트 상승한 종목인데 차트를 보면 수급이 이렇게 몰리고 있죠. 이렇게 일, 이, 삼, 사, 일 차, 이 차, 삼 차 수급이 몰린 다음에 사 차 때 여러분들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이렇게 천 퍼센트 오르는 종목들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 종목 보면 천 퍼센트 올랐잖아요. 이런 차트를 보이면 천 퍼센트가 그냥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부자가 되겠죠. 뭐 삼십 퍼센트 먹어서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없잖아요. 자, 이런 거 천 퍼센트 오르는 거 백만 원 투자했으면 여러분들 천만 원 버는 거예요. 이렇게 쌓이면, 자, 이렇게 천 퍼센트씩 먹으면 여러분들 현찰로다가 이렇게 십억 벌 수 있어요. 백만 원 가지고도 십억 달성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종목 보시면 만 원짜리가 여러분들 오만 원까지 갔어요. 오백 퍼센트 오른 종목이에요. 어떻게 오백 퍼센트 올랐냐 보면 일, 이, 삼 보이시죠? 일, 이, 삼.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다 몰리잖아요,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몰렸더니 오백 퍼센트 올렸죠, 여러분들. 수급이 네 개였으면 이것도 천 퍼센트 올랐을 거예요. 근데 수급이 세 개니까 오백 퍼센트 오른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만 봐도 올라갈 종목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조작 같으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한미글로벌이에요. 얼마 올랐나? 실제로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차트가 보여지니까. 자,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양지사거든요. 양지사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만원짜리, 아니 육천칠백 원짜리죠. 육천칠백 원짜리가 지금 육만 칠천 원 하고 있어요. 천 퍼센트 올랐죠. 이것도 열 배가 오른 종목이에요. 차트 보면 하나, 둘, 셋, 넷, 수급이 하나, 둘, 셋, 넷 몰리던 여러분들 수급이 네 번 몰리면 제가 뭐라고 했죠? 천 퍼센트 오른다. 수급이 세 번 있으면 오백 퍼센트 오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천 퍼센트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 여러분들도 돈 벌고 부자 되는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알면 그냥 사놓으면 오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장이 이런 종목은 그냥 올려줘요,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뭐 여기쯤에 샀잖아요. 뭐 만 원 주고 샀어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오른다니까요. 오르면 그때 팔면 되죠. 그럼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이렇게 돈을 버는 거지. 뭐 전전극극하면서 맨날 주식 본다고 여러분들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좋은 기운을 받고 좋은 종목으로 매매해야지 여러분들 부자가 되죠. 자, 오백 퍼센트씩 먹고 천 퍼센트씩 먹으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십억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억 벌기 도전하시면 되겠죠. 백만 원 가지고도 차곡차곡 돈 벌면 여러분 십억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좋은 기운 받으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좋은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십억 벌 수 있어요. 자, 좋은 기운 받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이렇게 큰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휴대전화 번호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각오 적어서 보내던가 아니면 숫자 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숫자 이라고 보내면 제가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예요. 뭐 돈 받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들. 돈 이만큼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 많으니까 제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걱정하세요. 제가 좋은 기운 나눠드릴 테니까. 자, 이런 좋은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부자 돼 보시면 돼요. 문자 한번 줘보세요. 위 번호 어떻게 되나, 어떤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답장으로 가나 한번 보세요. 어떤 종목 제가 드리나, 그 종목이 또 얼마나 오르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지켜보세요. 왜 제가 좋은 기운 드린다고 하고 왜 제가 부자 만들어 드린다고 하는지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 무료니까. 자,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종목이에요. 차트 볼까요? 일, 일 차 수급 들어오죠? 이, 이 차 수급 들어오고 있죠, 여러분들. 삼, 삼 차 수급 들어오고 있죠, 여러분들. 수급이 세 번 들어왔죠. 그럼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아까 차트랑 비교하면 오백 퍼센트죠. 근데 수급이 한 번 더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자, 수급이 네 번 들어오면 여러분들 상승이 천 퍼센트 정도 예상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 종목 아직 출발 안 했어요. 아직 출발 안 했는데 이번 달에 출발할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시면 여러분들 다음 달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다음 달에 이런 종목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기회가 있을 때 잡아야죠, 여러분들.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인데 그 기회가 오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좋은 기운도 나눠드리고 여러분들 돈도 벌게 해드리잖아요. 그것도 뭐 수업료도 안 받고 무료잖아요, 무료. 뭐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 알려드리는데 뭐 이렇게 좋은 기운 드리고 좋은 종목 드리는데 안 받으시는 거는 여러분들 선택이, 여러분들이 바보라서 못 받는 거다. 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보낼 거예요. 보내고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웃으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제 번호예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의 각오를 써서 보내주세요.
자, 가고 쓸 힘이 없다. 그럼 숫자 이라고 딱 한번 보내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알려드리는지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돈 벌고 부자 되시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차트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올라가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종목명만 알면 여러분들 따라서 매매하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좋은 기운 다 드릴게요. 제가 드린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되고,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예요. 뭐 상담을 해도 되고 저한테 전화해서 뭐 종목을 물어보세요. 종목을 물어봐도 되고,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 있잖아요. 그거 상담을 요청해도 돼요. 제가 답장 드릴게요. 더 팔아야 되는지 더 갖고 있어야 되는지 뭐 그런 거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힘든 거 있으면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그리고 종목도 제가 드리고 좋은 기운도 나눠드릴 테니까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가고 적어서 보내시거나 숫자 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알려드리고 좋은 기운까지 드릴게요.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백만 원이 시작이지만 시작은 백만 원을 할 거예요. 뭐 더 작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여윳돈으로 백만 원 갖고 시작해서 큰 돈 한번 벌어보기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십억. 십억 목표로 여러분들 첫 번째 부자가 되는 길은 십억 버는 거예요. 자, 돈 보세요. 현찰로다가 우리 이렇게 십억씩 집에다가 뽑아두는 거예요. 부자가 돼서. 자, 이천이십삼 년 올 한해는 좀 달라지고 싶다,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돈 왕창 벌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런 분들만, 뭐 돈 벌 생각 없는 분들은 문자 보내지 마세요. 돈 좀 벌고 싶다 절실한 분들만 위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잖아요. 제 번호로 숫자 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절실한 분들한테만 제가 오늘 추천 종목이랑 좋은 기운 보내드릴게요. 한번 보내줘 봐 보세요. 여러분들 어떤 종목 제가 드리나. 자, 문자 한번 보내봐야 여러분들 이 종목 어떤 건지 알 거 아니에요. 이렇게 수급이 몰려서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할 종목이잖아요. 이런 종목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위 번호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니까 아무 때나 여러분들 뭐 전화해도 되고 문자 보내도 돼요. 이렇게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럼 그런 종목들이랑 제가 보내드리는 응원 문자 받고 여러분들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이 종목 매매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고 부자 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 거니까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